뽈로형의 시계톡. 자, 6화. 썸마리너가 왔어. 썸마리너가 왔다. 한번 보자, 썸마리너. 이 썸마를 리뷰하려고 하는데, 어? 양품이야. 아주 그냥 고르고 고른 거야. 자, 얼마 전에 형이 미리 얘기했지? 청콤에 대해서. 드디어 이게 터졌어. 그래서 형이 다시 한번 니들에게 얘기해줄게. 얘기를 좀 해줄게. 좀 들어라. 아유, 정말 말 더럽게 쳐 안 들어 진짜. 보자. 죠다쉬와 제이슨이 동시에 썸마를 내놓았지. 죠다쉬는 뭐야? 겨털 버전을 업그레이드 했다 이거야. 어? 시계줄 옆에 포금 있고 밑에 스틸 그 사이가 보이니까, 어? 도금을 하든 포금을 하든 어찌되었든 그거를 덮어서 거기 신경 쓰이는 거를 해결을 했다. <clears throat> 한 가지 형이 한 가지만 얘기할게. 자, 죠다쉬가 니네들을 위해서, 니네들에게 시계를 싸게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 많이 하잖아. 어? 노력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시계를 싸게 공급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게 죠다쉬 아니야. 어? 라고 말할 줄 알았냐? 이씨, 장난하냐? 장사하는 거야, 장사. 장사하는 거 아니야, 장사. 장사질, 장사질 모르냐, 이 장사질? 새로운 무언가가 나온다, 청콤 기존에 개선된 게 나온다라고 하면서 설레발 쳐가지고 장사하는 거 아니야. 누가 처음 리뷰했어, 그거? 어? 보자 한번. 누가 처음 리뷰했어? 작성자 봐봐. 봐봐, 작성자. 어? 작업한 거 아니야, 작업한 거. 어? 작업한 거 아니야. 하나, 둘, 세 개다. 죠다쉬 거 작업한 거 아니야, 이 사람이. 어? 이 사람 뭐야? 그냥 죠다쉬 빠야. 어? 아니라고 얘기하지 마. 눈에 보는 게 그거니까. 죠다쉬 똥구멍 존나게 빨아주면서 막 행복하니 빨아주면? 똥들 싸고 있어 아주 그냥 병신들. 형이 계속 얘기하지. 계속 얘기하잖아. 어? 시계를 즐기는데 왜 거기서 붙어가지고 무슨 내 얘가 맞네 쟤가 맞네 하면서 왜 지랄들을 하냐고 니들이. 어? 거지들 할 일 더럽게 없어. 형은 할 일 없어가지고 하는 거야. 나는 그래서 어떤 그런 논란의 중심은 죠다쉬가 존나게 싫어 그냥. 응? 야 봐봐. 죠다쉬 순정 뭐야? 내가 볼 때 이건 눕짭이야. 눕사 짭이라고. 눕사의 짝퉁을 어디서 구해가지고 지가 스스로 구한 것처럼 해가지고 신공단 인서트 올려가지고 조색해가지고 팔면은 사람들이 좋아하겠지라고 하면서 옵션을 단 거 아니야. 야, 제이슨 거는 괜찮은 거야. 확실히 보면 알아. 봐봐. 이게 죠다쉬 받은 거지? 어? 봐봐. 봐봐. 그럼 뭐야? 이 시계 자체가 어디서 나온 거냐고. 응? 눕산 아닐 거 아니냐고 바보들아. 이거 조색사가 칠한 거라는데 뭐 이거랑 이거랑 뭐 굳이 이게 어느 게 좋고 나쁘고는 뭐 큰 의미가 없어. 근데 사실 뭐 나는 볼 때 야광점은 확실히지. 즉, 야, 이 insert를 생산한 곳이 어디겠느냐. 아, 이 insert를 야광점을 어디서 공급받았느냐. 야광점이 우리가 그동안 보던 야광점이 아니란 말이야. JF도 아니야. 어? 눕은 하얀 게 눕이 맞긴 맞고 볼록 튀어나온 거 아니라고요. 어? 유리 높이는 뭐 큰 의미 없고 데이트 휠 이건 확실하지. 이 데이트 휠 이거는 너무, 너무 굵어. 아예 공장이 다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색깔의 밝은 감은 뭐 이거는 조명 차이니까 형 얘기 안 하겠어. 용도 차이도 용도 뭐 아, 그래. 그래. 버클 안도 개체 차이가 있겠지. 즉 이것은 뭔가 새롭게 만들어진 눕이다. 형이 가설을 제기했지. 눕사의 짝퉁이 있다고. 눕사의 짝퉁이 있다고. 어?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왜 거기서 놀아나면서, 응? 왜 거기서 놀아나면서 니들이 그지같이 그 사이에 껴가지고 왜 거기서 개생쇼들을 하면서 니가 맞네 내가 맞네 하면서 지랄들을 떨고 있냐고 이 병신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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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상관이야 그게. 어? 이거야. 조다시는 눕사 짝퉁 맞아. 형 말이 맞아. 그냥 눕사 짝퉁 만드는 공장 거를 가다가 가져다가 눕이라고 해가지고 푼 거야. 알면서 풀었든 모르면서 풀었든. 그러면서 어쨌든 니즈는 뭐야? insert 아니야. insert는 조색하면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때린 거지 그냥. 모르겠냐? 바보들, 바보들, 바보들아. 아휴, 그러면 이거지. 야, 죠다쉬 밑에서 똥구멍 빨아주면서 양품 받는 애들 있지? 그지들. 어? 그런 그지들. 응? 걔네들이 문제야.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될 때 박근혜가 돈 받았니? 최순실이 돈 받았잖아. 박근혜 뭐야? 정황상. 정황상. 뇌물수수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죠다쉬가 죽어야 된다는 얘기야. 어? 그런 식으로 지가 팔아먹으려고 작업해가지고 거기까지는 좋단 말이야. 어? 받아서 작업을 해서 그거 자체가 시계를 내가 차서 만족스러우면 좋은 건데 그렇게 기획을 해서 그게 논란됐잖아. 평화스러운 우리 시덕시덕이 어떻게 됐어? 봐봐, 죠다쉬 청콤, 죠다쉬 청콤, 죠다쉬님. 죠다쉬 님이 뭐냐? 님은 씨발 장난하니? 죠다쉬님 개선 청콤, 개선 청콤. 양품 받아가지고 올린 거 아니야? 이런 것들 다 양품 받아가지고 양품 쳐 받아가지고 올린 거야. 어? 딱 보면 모르겠냐? 바보냐 우리가?
형이 양품 받아서 한번 올려볼까? 이게 뭐야? 이게 죠다쉬 청콤이네? 어? 데이트 휠? 존내 굵은 거? 어? 양품 받았네. 어? 양품 딱. 단차 유격 좋아? 어? 이런 것들은 있다고 뽑으면 있어. 이런 거 받는 조건으로 지원 사격 해주려고 하겠지. 두 개 있는 건 죠다쉬 개선 청콤 대 눕 V7 흑콤. 세 개 있는 건 신공장 대 개선 청콤 대 눕, 맞지? 그치? 형 말이 맞잖아. 이거 가운데 딱 폰트 굵은 거 이거. 어? 지원 사격 백나게 해가지고 분위기 만들지 말라고. 어? 이거 뭐야? 누구야 이거? 어? 이거 아이디 뭐야? 이거 아이디 보자. 에반게리봉도 족바네, 족바. 어? 또 누구야 족바? 뉴요커 족바네. 지금 뭐야? 지금 죠다쉬 보내야 돼. 얘 필요 없어. 죠다쉬. 신청콤 리뷰 하민. 뭐야 이거? 이거 데이트 보니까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어? 이것도 죠다쉬 빠구만 뭐. 어? 이런 거를 약간 아쉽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슬슬 죠다쉬를 옹호하려고 하는 거네. 어? 어. 이거는 눕카피야. 어? 눕카피. 눕카피. 어? 고민하지 마. 뭐야 이거? 제시키 알바 뭐야? 요한 뭐야? 이것도 문제가 있는 애야 얘도. 조져보자 한번. 게시글 보기. 댓글단 게시글. 답을 보자. 어디에 답글들을 달았나? 친목 친우대들 그만하세요. 업자 오관계 왜 당신네들 친목 친우대들 나와서 난립니까? 난리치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식으로 했다. 그랬는데 일단 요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달았겠지. 요한이 또 여기다가 보자. 보자. 하! 요한님아, 죠다쉬 빠야? 아, 죠다쉬 빠. 어. 업자가 아니라 구매 대행 해주는 분입니다. 아이고, 그러지 마야. 죠다쉬가 업자지. 짭장사 아니야. <laughs> 야, 형이 한 가지 얘기할게. 한 가지 얘기할게. 볼로 형만 따라와. 형이 정확하게 이 모든 것들을 평정해주고 정리해주고 형이 니들에게 정말 진짜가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짭생활을 해야 되는지, 이 짭돌이들을 어떻게 입문시켜야 되는지, 이 짭돌이들을 저런 죠다쉬 같은 어떤 거지들한테 끌려다니지 않게 하면 어떻게 되는 것이지, 그러면서 그 죠다쉬 파 밑에 있는 애들이 죠다쉬 칭찬하면서 분위기 만들어가고 얘네들 양품 떨어뜨려주고 싸게 해주는 거 그냥 하나 던져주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이상한 문화들을 형이 다 깨주고 너희들에게 아주 깨끗한 문화를 전달해줄게. 형만 따라와. 알겠어?